마태복음 12장 38절부터 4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을 하겠습니다. 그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사실 지금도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나 또 뭐 신학자들 사이에서 과연 얼마나 믿어야 될까라고 왈고왈부하는 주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예수님의 기적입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제 이것을 표적이라고 말을 하는데요. 기적이 실제로 일어났느냐? 아니면 기적이 일어났다고 착각한 거냐? 또 그것도 아니면 예수님이 기적을 일으켰다고 제자들이 거짓말로 썼지 않느냐? 뭐 이렇게 논쟁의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적이 일어난 것이 아닌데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묘하게 그 글을 썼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과 동시대에 몇 가지 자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요세푸스가 쓴 이제 요세푸스라고 하는 역사학자들이 쓴 자료도 있는데 이런 자료들을 아무리 살펴봐도 예수님의 기적의 반론을 제기할 만한 그런 문헌, 그런 글귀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 성경뿐만 아니라 그 고대의 문헌들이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아무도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기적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하기 시작한 게 언제였냐면 18세기 계몽주의가 들어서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성주의가 들어서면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이성으로 성경을 이해할 수 있다. 다 이해할 수 있다. 그렇게 주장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기적을 보면 이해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든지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기적을 묘하게 풀어내는 거죠. 예를 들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고 또 무덤 속에 3일 있다가 나오셨는데 부활하셨는데 부활이라고 하는 기적을 믿기가 어려우니까 사실 예수님은 죽은 게 아니고 기절했던 거라고 뭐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니면 제자들이 뭐 예수님이 죽었다라고 그렇게 착각하고 환상을 봤다 뭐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은 있는 그대로 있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을 하나님의 영감으로 믿는데 이 기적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의 이 능력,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설명하기 어렵고 우리는 또 이성적으로 다 이해할 수 없지만 그러나 기적은 실제로 일어났다. 그렇게 믿는 겁니다. 근데 설명해봐라. 그게 잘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표현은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만큼만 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걸 완벽하게 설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대적자들도 바리새인이나 서기관 같은 사람들도 예수님이 기적을 행했는데 이 기적을 행한 것에 대해서 아무도 반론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저 기적 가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기적을 행하게 된 근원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사실을 자꾸 거부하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행하는 기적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면 예수님을 믿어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믿기가 싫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의 기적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 뭐로부터 왔다? 이게 귀신으로부터 왔다. 마귀로부터 왔다. 그렇게 자꾸 몰아붙이는 거죠. 예수님이요, 귀신 들리고 귀신 들려서 말도 못하고 또 눈도 멀어서 안 보이는 그런 사람을 보고 고쳐주셨습니다. 사람들이 야, 이 기적을 행한 사람이 다윗의 자손 아니냐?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듣고 뭐라고 말하냐면, 야, 이 사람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을 내쫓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은총과 하나님의 역사로 하는 것인데, 그것 도대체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기가 싫으니까, 아, 이건 귀신의 대빵이 와갖고 쫄개 귀신을 쫓아내는 거다. 그렇게 이제 몰아붙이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집안끼리 싸우면 그 집이 흥하겠냐? 그러니까 당연히 망하는 것 아니냐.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귀신의 왕이 와갖고 쫓개 귀신을 쫓아내는 거? 그건 귀신들도 망하는 길이다. 그런 거 아니다. 결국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적을 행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 예수님이 알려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셨다. 성경에서 기적을 본다. 이건 뭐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게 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기적을 행했다면 오늘날도 우리들에게 어떤 기적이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살면서 정말 우리의 힘으로 되지 않는 일들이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아주 신비한 은혜로 우리의 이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능력을 행하시고 우리에게 기적을 행하셨다. 이렇게 우리가 믿고 감사하고 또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적은 우리 예수님이 특별한 분이다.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온 분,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신시켜 주는 거죠. 동시에 공회원들, 바리새인들, 또 산헤드린 공회원들은 야, 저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그럼 우리는 뭐야? 우리는 그동안 하나님 말씀 전했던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 저 사람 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 같지 않고, 아, 아무래도 우리를 해치려고 온 것 같다. 우리를 아무래도 좀 격화시키고 우리를 좀 안 좋게 만들려고 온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적개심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적개심이 생기니까 그때 이제 적개심을 드러내놓고 적개심을 표현하지는 않고 이제 은근히 예수님을 시험하게 됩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 몇 명이 예수님에게 왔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서 이제 찾아왔는데, 사실 서기관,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끈질기게 따라다녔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따라다녔지만 바리새인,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따라다녔습니다. 여러분, 우리를 따라다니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를 시험하려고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고요. 우리를 신뢰해서 좋아해서 우리로부터 배우려고 따라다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잘 구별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를 시험하려고 따라다니는 사람도 겉으로는 우리에게 좋은 말하고 또 웃어줄 수도 있고 또 우리를 막 높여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요, 우리를 비난하는 사람도 우리를 시험하는 사람일 수 있지만 우리가 갖지 못한 능력을 가졌다고 또 우리가 갖지 못한 권한과 어떤 위엄을 가졌다고 은근히 막 시켜 올려주면 그 사람도 사실은 우리를 시험하는 사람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당신 예수 믿는 사람이면 이런 기적을 한번 행해봐라. 그 시험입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이 목회를 하다가 어려운데 형제들이 예수를 안 믿는데 목사님 되고 맨날 기도하면 잘 먹고 잘 살아야지, 그리고 형제들도 잘 도와줘야지, 어떻게 그렇게 힘들게 사느냐고 맨날 형제들이 이제 핍박을 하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여동생 하나는 뭐 그냥 충성봉사하는데 나머지들은 뭐 핍박을 하는 거예요. 근데 뭐라고 합니까? 그냥 핍박을 해도 아무 말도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에게 잘 먹고 잘 살기를 요구하는 사람도 없지 않아 있어요. 물론 잘 먹고 잘 사는 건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왜? 그래야 다른 사람들에게 나눌 수도 있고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잘 먹고 잘 사는 그것이 믿음의 열매요, 믿음의 결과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은요, 이 땅에 오히려 오셔서 가난해진 경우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잘 먹고 잘 사는 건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안 된다 할지라도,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어떻게 해요? 우리 예수님은 믿어야 하는 거죠. 바리새인들이 와서 시험하라고 와가지고 하는 말이, 선생님, 우리에게 표적을 좀 보여주십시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니까 우리 눈에 기적을 보여달라는 거죠. 뭐 당시에 기적을 보이는 사람들, 마술사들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마술사들이 있습니다. 뭐 TV에 나와갖고 손수건을 집어넣으면 손수건에서 갑자기 막 비둘기가 나오기도 하고, 이렇게 눈에 아주 신기한 현상을 보여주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제 선생님들도 그런 마술을 배워갖고, 다 그게 사실은 눈속임인데 그걸 배워갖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공연도 해주면서 아이들 학습 분위기를 조성하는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도 부흥회 가서 그거 살짝 보여주면서 이제 부흥의 분위기를 돋우는 뭐 그런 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그 말이 사실은요, 사탄의 시험입니다. 예수님이 광야에서 금식하고 이제 금식 후에 배가 고플 때 사탄이 뭐라고 말했냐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을 떡덩이가 되게 하라. 그러니까 표적을 보여라 그거예요. 뭔가 기적을 보여라. 사람이 알 수 없는 일을 한번 해봐라 그거예요. 그러니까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은 자기 안에 어떤 딱 그 어떤 기준을 딱 세워놓고 예수님을 그 기준 안으로 들여서서 기준으로 딱 맞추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어떤 왕이 있는데 이 왕이 얼마나 고약한지, 괴물 하나가 있어서 얼마나 고약한지 사람이 지나가면 딱 붙잡아갖고 그 자기 키보다 크면 발을 자르고 뭐 키보다 작으면 다리를 늘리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헤라클레스가 지나가다가 그 괴물을 붙잡아갖고 이제 이겨버렸습니다. 물리쳤습니다. 이게 그 그리스 로마 신화가 알려주려고 하는 게 뭐냐면, 사람이 너무 자기 기준만 딱 놓고 자기 기준에서 전혀 변하지 않으면 그 사람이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근데요, 그게 그걸 보고 제대로 배워야 되듯이 우리 예수님을 찾아가는 사람들도요, 자기네들 기준이 딱 있습니다. 바리새인, 서기관들, 율법이라고 하는 기준이 딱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에 맞춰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고 예수님을 자기들 기준에 맞춰주기를 원하는 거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 오셨으니까 사람들이 예수님께 맞춰야 되는데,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자기에게 맞춰달라, 그렇게 요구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인격, 예수님의 사역, 이걸 막 비난하려고 예수님에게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하는 거죠. 요즘에 이제 새로운 그 말이 하나가 생겼습니다. 과거에는 가나안 교인이라고 해서 이제 교회, 예수는 믿는데 교회는 안 나가는 사람을 이제 안 나가, 반대로 가나안 교인이라고 그렇게 말하는데, 요즘은 이제 소비자 교인이라고 하는 말이 생겨났다는 거죠. 이게 교회에 가서 뭔가 교회가 하는 서비스를 이렇게 받아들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 가서 교회의 찬양이 좋고 설교가 좋고 또 분위기가 좋고 또 교회 성도들의 서비스가 좋으면 만족하고 교회를 다니는데, 자기가 원하는 서비스가 요만큼이라도 어긋난 게 있으면 딴 데로 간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이 교회에 자기 만족을 위해서 교회를 찾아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교회가 그 사람들의 마음에 만족감이 있어야 있도록 준비해야 되는 건 당연합니다. 왜? 만족해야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근데 중요한 건 사람들이 내 만족을 위해서 예수를 믿는 거는 이건 문제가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사랑을 위해서 예수를 믿어야지, 내 만족을 위해서 예수를 믿으면 이건 나 중심의 신앙이고 내가 곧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는 우상이 될 가능성이 존재하는 거죠. 제가 어린 시절에요, 우리 동네에 한 교회가 한 12개 정도 있었는데, 어떤 양반이요, 이 교회에 왔어요. 근데 교회에 와서 참 엄청나게 성실하게 충성봉사를 잘 합니다. 그래서 저 양반이 충성봉사를 잘한다라고 생각했는데 웬걸요 조금 있다 보니까 동네에 한 5개 내지 6개 교회를 이미 거쳐서 왔더라고요. 거쳐서 와가지고 충성봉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거쳐서 왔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아무래도 이 사람에 대해서 이제 신뢰감이 좀 떨어지겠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어떻게 말하겠습니까? 말 안 하고 가만히. 근데 조금 있다가 또 교회에서요, 또 트집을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트집을 잡더니 아이 얼마 있다가 딴 교회로 가버렸어요. 근데 그 교회 가서도 또 몇 개월 있다가 또 딴 교회로 가고, 아이 동네에 12개 교회를 다 돌아다니다가 결국 안 좋은 소문이 나니까 이사 가버렸어요. 먼 동네로 이사 가버리고 말았어요. 이게 이제 우리 집으로 말하면 뭐 아직 사돈의 팔촌쯤 되는 먼 친척인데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사실은 예수를 잘 믿는 것 같아도 자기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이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도 자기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요구에 예수님은 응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생각과 사람들의 결정에 맞춰주는 것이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결정은 따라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게 잘못된 요구에는 그것을 따라주면 계속 잘못된 요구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 삶의 주인이고 또 우주 만물의 통치자입니다. 예수님에게 표적을 요구하는 바리새인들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도 예수님은 주인이고 통치자입니다. 예수님의 인격과 예수님의 사명이 그들에게 보여져야 되는데 인격과 사명이 무엇을 통해서 보여지냐면 십자가를 통해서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라고 하는 희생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십자가와 부활이 표적 중에 가장 큰 표적인데 사람들은 그 십자가와 부활을 제쳐두고 다른 표적을 요구하게 된다는 거죠. 마가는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게 십자가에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고 희롱합니다. 희롱하면서 네가 그리스도냐? 그러면 내려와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희롱 속에 이 하나님이 말하고자 하는 진심이 담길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상대방을 깎아내리지만 오히려 상대방을 높이는 말이 내 입으로부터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마가복음 15장 31절 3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시되 자기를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그러니까 대제사장이 예수님을 향해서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다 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원래 자기들의 진심은 그게 아닌데 겉으로 나온 말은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겉으로 나온 그 말이 사실은 예수님을 인정하는 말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이 십자가 옆에 그 지키던 로마 군대의 백부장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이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건 마가복음 15장 39절입니다. 제가 좀 성경 구절을 잘 못 썼네요. 마가복음 15장 39절입니다. 그러니까 마가는요, 이방인의 입을 빌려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선언합니다. 예수님을 알려면요, 우리가 십자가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가 곧 기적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부활이 기적이고 표적임을 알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은요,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이나 귀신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린 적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오히려 표적을 보여달라고 하는 이 사람들의 요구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실까요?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지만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 요나는 밤낮 사흘 동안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무덤 속에 있다가 부활하신 그 부활의 사건이 우리가 볼 수 있는 가장 큰 표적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심판때가 되면 니느웨 사람이 이 사람들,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한다. 왜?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했는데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고 또 심판때가 되면 남방 여왕이 정죄할 것인데 남방 여왕은 저 땅끝, 즉 애굽에서부터 솔로몬에게 지혜를 듣기 위해서 찾아왔지 않느냐. 그런데 예수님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요나보다 더 크고 솔로몬보다 더 크고 가장 지혜로운 사람보다 더 지혜롭고 또 일거에 니느웨 성을 회개시킨 그 선지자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는 분이 여기에 있는데 그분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할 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분은 십자가와 부활이라고 하는 표적을 보이실 거라고 얘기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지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 마태복음 16장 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요나의 표적과 관련돼서 마태복음 12장과 16장에 두 번 이렇게 열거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표적을 말씀해 주시되 그 표적을 행하시되 오히려 사람들이 요구할 때는 하나님께서 이미 행하셨던 표적, 요나의 표적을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앞으로 있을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한 희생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알려주는 그 부활의 복음이 표적이라고 알려주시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세상을 살면서 많은 기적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요, 그저 산에 가면 기도하는 사람들 중에 기적이 나타나고 표적이 나타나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과거에 우리나라가 참 이 교회가 부흥되고 또 막 이 복음이 전파되고 믿는 사람들이 막 급격하게 늘어날 때에 이 산기도하는 사람 많았고 기도원에 가면요 아픈 환자들 많았습니다. 그 환자들이요 기도하고 낫기도 했습니다. 표적을 보고 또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표적을 통해서 자기를 높이는 사람도 더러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표적을 통해서 자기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예수님을 높여줬고 표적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였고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구원하시고 생명 주심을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여기 표적을 구하는 바리새인들이 있는데요. 예? 그러나 이게 사탄이 시험하는 거나 똑같습니다. 지금도 표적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뭐냐면 이 표적이 기복적인 의미입니다. 내가 복 받으면 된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표적을 예수님이 보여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표적은 궁극적으로 뭐냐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예수님이 표적을 보여주셨을 때 우리가 그 표적을 보고 믿지만 우리의 믿음 안에 예수님은 갇히는 분이 절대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비난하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표적을 보여주실 때 오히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기 위해서 표적을 베푸셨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도 살면서 우리 주님께 표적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험하듯 표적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목적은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 이 땅의 사람들이 사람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기에 하나님께서 해주셔야 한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 주셔야 한다라고 하는 이 믿음을 갖고 표적을 간구할 수 있습니다. 시험하려고 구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갖고 하나님의 그 자비하심이 드러나기 위해서 우리가 표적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믿음에 응답해 주실 겁니다.
그러니까 믿는 대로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믿음에 응답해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믿음에 응답하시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우리 사람이 할 수 없는 그 이 아름다운 일들을 행하시기를 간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고 했을 때 우리 예수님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말씀하시면서 요나의 표적밖에 보일 것이 없다 말씀하신 것을 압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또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이 우리가 믿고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최대의 표적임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자랑하면서 예수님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고 헌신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처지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 주변의 사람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기도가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기도요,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기도요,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가 되도록 우리의 믿음을 만져주시고 우리의 믿음의 방향이 바르게 움직이고 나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믿음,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명, 예수님이 보여주신 인격, 저희가 믿고 간구하고 예수님을 닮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저에게 표적을 보여주시고 그 표적을 통해서 당신이 누구신지를 드러내고 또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신 우리 구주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